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505장 온 세상 위하여, 찬송가 505장 온 세상 위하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12절부터 2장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1장 12절부터 2장 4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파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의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이 새벽 말씀을 묵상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주어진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를 살아갈 영의 양식을 주실 것을 기대하며 말씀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이 새벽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삶의 목표를 가지고 살아갈 때 인생의 이유와 목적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삶의 목표를 조금씩 성취하고 그 목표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큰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은요, 사람의 본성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가장 먼저 하신 것이 목표를 주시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먼저 인간에게 주신 목표가 무엇입니까? 땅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하고 이 땅을 다스리는 목표를 주셨지요. 이 목표를 더 줄여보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대로 살아라 라고 그 목적을 알려주신 겁니다. 이렇듯 인간은 이 목표를 가지고 창조된 피조물이기 때문에 이 목표를 가지고 살아갈 때 비로소 삶의 이유와 목적을 찾게 되고 이 목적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기뻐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거꾸로 우리의 삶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혹시 9988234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2, 3일 아프고 죽는 것이라고 합니다. 이게 요즘 실버 세대들의 삶의 목표라고 해요. 지난번 설교 때 잠깐 말씀드렸던 파이어족도 기억하시나요? 3040 세대들은요, 빠르게 부를 쌓아서 빠르게 은퇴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즐기면서 사는 삶을 목표로 삼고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실버 세대 분들은요, 건강검진을 받으면서 아, 몸이 참 건강하시네요 라는 소리를 들으면 그렇게 기뻐하십니다. 3040 세대들은요, 자신의 자산이 안정적으로 늘어나고 있으면 굉장히 기뻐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은요, 분명히 본인의 입으로 기뻐한다라고 말하는데요, 실버 세대들이 기뻐하는 것처럼 건강해서 기뻐하는 것도 아니고 3040 세대들이 기뻐하는 것처럼 자신의 자산이 늘어나서 기뻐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가 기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으로 인해서 나는 기뻐하고 또 기뻐한다 라고 18절 말씀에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바울은 자신의 삶의 목표가 무엇인 것입니까? 맞습니다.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이 그의 삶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리스도가 전파된다면 오늘 그가 본문에 처한 상황처럼 그가 감옥에 갇혀 있을지라도 심지어 다른 사람들이, 다른 성도들이 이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인해서 자신의 감옥 생활이 더 힘들어지고 괴로워질지라도 나는 기뻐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떨 때 가장 기쁘십니까? 연봉 협상이 잘 되었을 때, 집값이 올랐을 때, 건강검진을 해보니까 내 나이보다 대여섯 살은 적게 나왔을 때, 자녀들이 좋은 직장에 취직했을 때, 이때가 가장 기쁘십니까? 생각만 해도 참 기쁜 일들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 삶의 가장 큰 기쁨이자 내가 늘 추구하는 기쁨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기쁠 때는 언제여야 합니까? 우리의 삶의 목표가 이루어지거나 그 목표와 가까워졌을 때 우리는 가장 기뻐해야 합니다. 그저 연봉 협상이 잘 되고 집값이 오르고 건강하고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이 나에게 가장 기쁜 일이다라고 한다면요, 우리는 이것들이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 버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표는요, 사도 바울과 똑같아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의 목표이자 목적이 되어야 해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이 시간 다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많지만, 가장 먼저 그것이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이 나의 삶의 목표가 되어질 때 비로소 우리는 모든 순간 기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바울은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서요, 계속해서 기뻐한다라고 말해요. 고난 속에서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어디까지 말합니까? 12절 말씀을 보면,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라고 말합니다. 당한 일이 무엇입니까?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고난 때문에 복음이 전파되었다. 너희들이 이것을 알고 나와 함께 기쁨에 거하길 원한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고난에도 불구하고 복음이 전해졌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고난 때문에 복음이 전해졌다. 그래서 나는 기쁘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복음이 전진하는데 고난이 반드시 필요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이 당하는 이 고난이 기쁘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이 복음을 전하는 일로 인해 투기와 분쟁으로 전하면서 바울의 감옥 생활을 더 어렵게 할지라도 바울은 기쁘대요. 왜요? 복음이 전달되니까. 여러분, 그 누가 이 고난과 고통 속에서 기뻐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clears throat> 확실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요, 고난과 고통 속에서 기뻐할 수 있습니까? 그것만으로 기뻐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목적이 아무리 확실할지라도요, 이룰 수 없는 목적이라고 한다면요, 기뻐할 수 없어요. 그 가운데 고통이 있으면요, 금방 내려놓기 마련이에요. 도리어 의미 없는 고통과 고난일 뿐입니다. 그런데요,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 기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바울이 또 설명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은 매우 영광스럽고 감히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가능하다고 생각되어지지도 않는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바울이 고백합니다. 19절 말씀이에요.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라고 말하죠. 여기에서 말하는 바울의 구원은요, 단순히 석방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바울 자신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것, 즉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목적을 위해서 그는 자신이 살든지 죽든지 관계없다라고 말합니다. 사는 것이 좋고 죽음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어느 것이 더 유익한지 문제를 따져서 더 유익한 것, 즉 하나님의 복음이 더 잘 전달될 수 있는 것이라면 내가 사는 것이 유익하다면 죽는 것조차 기쁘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 그대로 살아내는 사람들이 고백할 수 있는 최고의 고백이자 궁극적인 기쁨입니다. 사랑하는 성문교회 성도 여러분, 올 한 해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올 한 해를 되돌아볼 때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전달되었습니까? 나를 통해서 직장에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전달되었고, 나를 통해서 우리 가정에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가 전달되었고, 나를 통해서 내가 속한 많은 공동체에 얼마나 예수 그리스도가 전달되었습니까? 이것을 목표로 삼고 올 한 해도 달려오신 것입니까? 여러분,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목표가 다시 한번 정립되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의 목표처럼 우리 자신을 통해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의 유일한 목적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사는 성도의 삶은요, 기쁨이 가득할 것입니다. 고난이 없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 고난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달될 것이기 때문에 고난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루어갈 수 없는 일이지만 서로가 함께 기도하며 성령 하나님이 도우시기에 분명히 이루어가게 될 일임을 우리가 알고 믿기에 기쁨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이 기쁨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동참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목표를 가지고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바울이 1장 27절부터 2장 4절까지 쭉 말하는데요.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협력할 것, 대적자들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 은혜를 통해 그리스도를 믿을 뿐만 아니라 고난을 받을 것, 서로를 권면하고 사랑하고 위로하며 성령의 교제를 나누고 긍휼과 자비와 사랑으로 서로를 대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이 말을 하면서 전제된 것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바로 공동체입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달하는 삶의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요, 우리 개인의 목적이자 공동체가 함께 이루어가야 하는 목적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현대사회는 지독한 개인주의로 인해 점점 더 개인이 파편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개인의 자유라는 그럴싸한 명목을 가지고 개인주의를 주장하지만 파편화된 개인은요, 그곳에서 외로움과 고독을 이기지 못하고 붕괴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우리 성도들은요, 더욱더 우리의 삶의 목적을 분명히 이루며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은 개인주의의 영향으로 파편화되어 가지만 교회는 공동체성을 가지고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때 비로소 우리는요, 대적자들을 두려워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게 되는 거죠. 은혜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고난도 받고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서로 권면하게 되는 것이고 위로하게 되는 것이고 사랑하며 성도의 교제 가운데 긍휼과 자비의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공동체적인 목적과 개인의 목적 모두를 이루어갈 수 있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을 때 인간은 그곳에서 의미를 찾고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목적이 궁극적이며 완전한 목적일 때 인간은 그곳에서 완전한 의미를 찾게 될 것이고 궁극적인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삶입니다. 이 목적을 분명히 한다면 우리도 사도 바울이 누렸던 고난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고 늘 기뻐할 수 있는 이 기쁨을 우리 삶 속에 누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고난이 더 깊어질 때도요, 기뻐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기쁨을 내가 사랑하는 나와 한마음과 한뜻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이 기쁨을 전할 수 있는 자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요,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보며 내가 사는 것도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라고 고백하며 이 세상에서의 삶과 죽음에 개의치 않고 늘 기쁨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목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삶의 목적을 다시 한번 재정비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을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달하는 것으로서 삼으시고 남은 평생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에 쓰임받으며 고난을 통해서만 전달되어지는 복음을 전하면서도 그 가운데 충만한 기쁨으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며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이성 가운데 잘 정리되게 하시고 우리 마음속 깊숙한 곳에 심겨지게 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아름답게 피어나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편지요 향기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창조하신 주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을 이 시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고난을 통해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달되는 것을 기뻐하고 그 고난이 더 깊어질지라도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달되어서 기뻐하는 바울처럼 우리의 삶의 목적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달되는 것이 되어서 궁극적인 목적을 이루며 완전한 기쁨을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그 기도에 선히 응답하시되 우리가 감히 상상조차 하지 못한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 가득한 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신랑 되시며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기도의 제목은 첫 번째, 우리의 삶의 목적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임을 기억하며 모든 상황 속에서도 기쁨을 누리는 주의 백성으로 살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두 번째, 우리의 죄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억하며 추운 겨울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을 향한 사랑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소서 기도하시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금요기도회와 어린이 금요기도회를 통해 성문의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시고 그 기도에 응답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 전에 나와 기도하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올 때 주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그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목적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임을 기억하며 모든 상황 속에서도 기쁨을 누리는 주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은혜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고난을 수용할 때 그 고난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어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따라갑니다. 우리의 삶은 늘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 가운데 분투하는 삶이지만, 참 힘들고 어려운 삶이지만, 그리고 내 힘과 내 능력으로 다 이룰 수 없는 삶이라는 것을, 그 목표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지만, 우리가 서로를 위하여서 중보하고 또 우리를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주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실 때 이 목표가 분명히 이루어질 것을 믿으며 나의 고통을 통해 한 걸음 나아가고 있어 정말 그 가운데 기쁨과 감사를 누릴 수 있는 사랑하는 모든 성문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목적이 분명할 때 우리가 살아갈 의미를 얻고, 우리의 삶의 목적이 분명할 때 그 목적과 가까워질수록 우리가 정말 기뻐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올진대, 주님, 우리가 그동안 우리의 목적과 상관없는 부수적인 것들의 목적을 삼고 그것으로 가장 기뻐하며 살았던 우리의 연약한 삶의 모습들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그 복음, 그것이 전달되어질 때 나의 삶에 가장 큰 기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만이 내 삶의 가장 큰 기쁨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이 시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를 기억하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의 그 고귀함을 내려놓고 성육신하셨던 그 낮아지심을 기억합니다. 우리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셨던 그 낮아지심과 사랑을 기억하며 이 추운 겨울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을 향한 사랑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성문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정말 낮고 어려운 자들에게 우리의 사랑을 흘려보내게 하셨는데 뿐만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개개인의 삶 속에서 정말 춥고 외롭고 배고프고 힘들고 방황하는 자들에게 위로의 손길을 내밀게 하시고 내가 가진 것을 나누게 하셔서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풍성하게 누려지는 귀한 연말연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달되게 하시고 그로 인해 기뻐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한 주간을 힘있게 살아가다가 오늘 금요기도회로 또 어린이 금요기도회로 성문의 모든 성도들이 모입니다. 주님, 이 기도의 자리가 얼마나 귀한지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에 분명히 선히 역사하시며 나의 아버지 되시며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무소부재하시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 역사하시는데 우리가 이것을 믿고 나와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우리의 삶에 귀한 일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이 귀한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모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 그 기도에 뜨겁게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그 임재를 경험하게 하시고 그것으로 인해 기뻐하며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성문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